화창한 날 야외 테라스에 놓인 테이블.
짐빔 새롭게 만들어져 얼음이 가득 찬 잔에 담겨 있잖아요.
음.
역시 이 청량합니다. 하하. 어제는 그렇게 흔들리기 싫어했는데 요즘은 이 흔들림이 너무 좋아요.
하이볼, 내가 뭘 했어? 너 혼자 묵직하게 있는 것보다 나랑 같이 있을 때가 훨씬 더 잘 나간다고. 봐봐.
우리가 있는 테이블에 사람들이 줄을 섰잖아.
레몬, 다 나 때문이지. 너희 둘만 있으면 그냥 시원하기만 할 텐데.
내가 들어가니까 상큼하고 맛있는 칵테일이 되는 거잖아. 내 덕에 우리가 이렇게 인기가 많다고.
짐빔 인정. 너 없었으면 그냥 단순한 위스키 소다였을 거야.
네가 더해지니 맛이 확 살았어.
하이볼 맞아. 우리 셋이 합쳐져서 짐빔.
하이볼이라는 완벽한 조합이 된 거지. 맛있는 짐빔, 시원한 하이볼이지.
레몬. 우리 셋이 힘을 합쳐서 가장 인기 있는 칵테일이 된 거라고.
레몬 그럼. 우리가 바로 이 시대의 인기 스타니까.